네, 지금부터 아이에스시큐리티의 ISS 오천 Lite 사용자 지문 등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뉴 버튼을 누르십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상단에 체크 표시를 누르십니다. 맨 위 첫 번째 사용자에서 체크 표시를 누르십니다. 다음도 역시 첫 번째 사용자 등록에서 체크 표시를 누르십니다. 사용자 아이디 입력은 숫자 영을 제외한 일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최대 여덟 자리까지 사용이 가능하며 일반적으로 네 자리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임의의 아이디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를 입력하고 체크 표시를 누르십니다. 그림과 같이 지문, 카드, 암호, 카드 지문 등을 복합해서 사용할 수 있으나 본 단말기에서는 지문만 사용토록 하겠습니다. 암호 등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그림과 같이 화살표를 이동하여 엔터를 입력하고 체크하시면 됩니다. 더 이상 입력할 것이 없기 때문에 다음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지문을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손가락 가운데를 화면 스캔의 정중앙에 위치하여 코가 돌기가 화면의 정가운데로 올 수 있도록 지문을 스캔합니다. 지문을 스캔할 때는 가볍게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다음 손가락을 스캔하기 위해선 오른쪽에 있는 화살표를 누르십니다. 또 다른 손가락을 올려놓겠습니다. 다른 손가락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등록할 손가락이 없으면 우측으로 넘어가는 화살표를 클릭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체크 표시를 한 번 더 입력하십니다. 더 이상 등록할 사용자가 없는 경우에는 클리어 버튼을 삼 회 누르고 바탕화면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만약 사용자를 삭제하기 위해서는 등록 방법과 동일하며 사 번 사용자 삭제로 이동하여 체크 표시를 누르십니다. 삭제할 아이디를 입력합니다. 입력 후에 체크 표시를 누르십니다. 한 번 더 확인하기 위해서 체크 표시를 누르십니다. 이제 사용자 등록 및 삭제할 작업이 완료되었기 때문에 바탕화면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바탕화면에 나왔습니다. 이제 등록한 사용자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손가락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문을 터치할 때는 가볍게 손을 올려놓습니다. 간혹가다 힘을 주어서 지문을 인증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기기에 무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볍게 손을 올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아이에스 오천 Lite의 지문 등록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